오늘 말씀이 힘이 있어, 말씀에 힘이 있어 라는 제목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과 제가 읽고 있는 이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그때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만드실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을 만드시고 이 땅도 만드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신약시대 여러 이적과 기사 그리고, 그리고 복음 사역을 하실 때 말씀으로 하셨던 것을 볼 때 말씀, 즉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본문 이십 절에 기록된 대로 말씀에 힘이 있어 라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최근에는 이렇게 너무나 쉽게 말씀들이 제 손 안에 있고 읽을 수 있어서 어, 아니 요새는 사실은 성경책을 들고 교회에 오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뭐 그것이 꼭 좋다 나쁘다를 따지기에 앞서서 우리가 그 정도로 말씀이 접하기가 쉬워져서 말씀에 대한 이해가 그 정도로 어, 좀 뭐라 그럴까요? 저평가되는 그러한 모습들도 솔직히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은 그냥 책이 아니고 그냥 스토리가 아니고 우리 하나님의 이야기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에게 능력 주실 만한 힘이 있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네 명의 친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 공부를 했는데 어느 날 야고보서 공부하던 중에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 장 십육 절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 고하라, 이런 말씀이었어요. 그 말씀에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약점에 대해서 서로 솔직하게 얘기하기로 했죠. 네 번, 네 명이 앉아서 말씀대로 한번 해보자라는 것이죠. 첫 친구가 참 어렵게 입을 뗐습니다. 아, 나에게 아직 고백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주일날도, 물론 평일날도 마찬가지지만 주일날 예배 오기 직전에도 내가 사실은 평소에 하던 것을 끊지 못해서 어, 술과 담배를 꼭 하고 교회로 와야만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던 두 번째 친구가 아, 나에게 그런 약점이 있는 것을 보면서 나도 그런 약점이 있네 하면서 아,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는 사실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를 믿고 이렇게 해서 생활하고 있지만 자꾸 내 입에서 거짓말을 하네. 습관적으로. 어, 솔직하게 얘기를 못하는 거죠. 이게 내 약점이고 내가 솔직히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회개, 회개해야 될 일이네 하고 얘기했더니 세 번째 친구가 그 얘기를 듣더니, 야, 그래도 니네 두 친구도 좀 나은 것 같다. 나는 더 큰 문제가 있네 하고 고백하기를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는 사실 아직까지도 내가 평소에 가졌던 그 도벽이 사라지질 않아가지고 자꾸 물건만 보면 마음에서 어, 가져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지막 한 친구는요, 끝까지 말을 안 하고 입을 다물고 계속 모른 겁니다. 그랬더니 세 친구가, 자네 우리는 다 솔직히 얘기했는데 왜 자네만 얘기를 하지 않냐 하고 자꾸 추궁하니까 그 마지막 친구가 마지못해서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솔직히 나에게 큰 문제가 하나 있는데 나는 누구 얘기를 듣고 나면 그 얘기를 떠듣는 그 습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를 말하지만 않으면 되는데 자꾸 입이 근지러워서 죽겠다라는 것이. 뭐 오늘 무슨 농담 아닌 농담을 하고 있지만 사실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찌되었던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때로는 내 속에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잘못된 것도 보게 하시고요. 때로는 먼 미래에 이루어질 일까지도 우리의 눈에 보게 하실 뿐만 아니라 내가 발견하지 못했던 나의 가능성도 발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이 말씀 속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고 운동력이 있어 우리의 골수를 쪼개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쪼개고 우리의 마음을 쪼개고 우리의 나쁜 심령을 쪼개서 하나님의 선한 것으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새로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말씀으로 인해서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본문의 바울도 에베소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또 그 말씀을 받아들였던 사람들의 새로워짐과 변화를 그리고 이적들을 기록하며 이러한 여러 가지 결론을 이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서 그 땅을 번성하고 흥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땅에서 주의 말씀이 힘이 생기기 시작했다라고 마지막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 자신도 말씀 앞에, 아니 그 능력을 인정하는 경험을 했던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손에 쥐고 있고 오늘 읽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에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니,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을 말씀인 줄 믿고 또한 바꿔놓을 수 있는 말씀인 줄 우리가 확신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이 말씀 앞에 한번 초대하기 원합니다. 이 말씀의 능력 앞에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에게 오늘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니, 물론 이 말씀을 기회를 드리는 것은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말씀 앞에 초청하고 말씀으로 변화될 수 있는 기회를 오늘 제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이 초청 앞에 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 앞에 우리가 응답할 수 있을까? 이 원리 또한도 오늘 우리가 있는 말, 우리가 읽었던 말씀 속에 그 비밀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과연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말씀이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 아니 어떠한 능력이 있기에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힘이 있다고 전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말씀을 읽읍시다. 매일 말씀을 묵상해 봅시다. 매일 말씀을 묵상한 걸 가지고 오늘은 살아봅시다 라고 외치고 있는지 뭐 이 시간 우리 관심을 가지고 우리 말씀을 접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에게 가지고 있어야 될 요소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인내라는 단어입니다. 말씀의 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이고 꾸준한 인내라는 단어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팔 장 십 절에서 팔, 구 장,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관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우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바울이요 처음 에베소 회당에 가서 삼 개월 동안 말씀을 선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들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냥 전한 것도 아니고요, 최선을 다해서 전했다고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그 자리를 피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좋은 표현으로 우리가 기록하고 있지만 우리의 말로 말하자면 말씀을 전하다가 목회지에서 쫓겨난 거예요. 실패한 겁니다.
결국 그래서 두란노라는 지역에 와서 두란노, 이 에베소 지역에서 두란노 서원이라는 기관을 만들고 그곳에서 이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을 그들과 보내게 됩니다. 열심으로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인내를 가지고 이 년 동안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가르치고 선포한 결과 그 지역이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결과를 경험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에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전혀 변화될 것 같지 않은 사람이 지역이 변화되고 새로워집니다. 바울을 통해서 일하셨던 우리 주님은요, 오늘 우리를 통해서 그 힘 있는 말씀의 사역을 시작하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사역을 통해서 변화의 현장을, 새로워짐의 현장을 우리로 통해서 만들어가기를 원하시고, 그 옛날 바울에게 주셨던 그 은혜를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바울이 삼 개월의 시간에도 실패, 삼 개월을 전했음에도 실패하고 말았지만 다시 이 년이라는 시간을 인내하며 말씀을 읽고 가르치는 사역을 했던 것처럼 그 사역의 결과를 얻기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봐야 되는 것이 말씀을, 말씀의 힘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키라는 것이에요. 아, 오늘 아침에 아, 목사님이 또 매일 이상하게 카톡카톡 하면서 메시지를 보내니까 오늘 잠깐 보겠지 하고 끝나버리면, 물론 하나님께서요, 바울과 바울을 만나셨듯이 다메섹 도상에서 말씀 한마디로 여러분의 심령 골수를 쪼개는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말씀의 힘이, 아니 말씀을 우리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도에게 주도하에 가기까지는요, 인내와 계속적인 노력과 우리의 마음을 들이는 자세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 시간이 한 달이 필요하던, 아니 십 년이 필요하던, 아니 십 년을 투자하고도 변화가 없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변화를 경험할 때까지, 우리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질 때까지 인내해야 하며, 또 진정한 말씀의 힘이 그때서 비로소 올 것을 확신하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접해야 된다는 것이죠. 올해를 시작하면서 저희 교회에서 그 말씀의 흐름에 대해서 전반부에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성경에 맥을 잡는다고 하죠. 그래서 맥을, 맥을 소위 말하는 공부를 했어요. 그 흐름의 기초로, 그 흐름을 공부했던 것을 기초로 이 후반부터는 우리가 말씀을 진짜 읽어보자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시점에서 무언가 안다고 한다면, 내가 좀 뭔가 알아서 그러는데 이렇게 얘기한다면 정말 모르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공부를 해도 여전히 모르는 것 같고 뭘 공부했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그것을 기초해서 말씀을 묵상하자고 하는 목사의 말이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에 힘이 있음을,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적어도 지난 시간보다는 하나님의 삶으로 더 가깝게 만든다라는 것을 우리가 적어도 믿고 있다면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자그마한 시간을 할애해서 말씀을 계속해서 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말씀으로 살아보려는 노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인내하며 순종하며 묵상할 때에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올해 시작하면서 이런 결단들 많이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올해 내가 한번 일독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건 너무 큰 꿈인가요? 아니면 올해 신약 성경이라도 좀 읽어봐야 되겠다. 아니, 내가 올해 뭘 생각해보니까 내가 진짜로 뭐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믿었던 것도 기억나고, 아니 내가 예수 믿는 지 몇 년, 예수 믿는 지 몇십 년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성경이 내 손에 익숙하지 않으니 내가 올해 성경의 순서라도 좀 내 머릿속에 넣어봐야 되겠다. 이러한 결단들을 가지고 올해를 시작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그러한 결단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름 부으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함께 하신 곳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요, 인내하고 지속적으로 이것을 보려는 우리의 노력입니다. 자꾸 펴야 돼요. 오늘 못 읽었으니 내일도 뭐 내가 원래 그렇지 이러지 마시고요. 오늘 못 읽었으면 내일이라도 펴야 되겠다는 마음을 지속적으로 가져야지 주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는 능력을 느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경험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꾸준함과 인내가 구체적으로 보면 말씀의 힘으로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성경은 그 또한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년이라는 그리 짧지 않은 시간을 한 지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자 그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 구체적으로 나타나서 급속도로 에베소 지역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급속도로 에베소 지역이 새로워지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말씀 한 절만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여러분들 이 말씀 정말 잘 읽어야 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씀 때문에 수많은 이단들이 나오는 중에 하나 말씀이 이런 이 말씀 때문에 나오는 부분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 말씀을 읽을 때요, 지금 성경책을 가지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말씀은 앞에서 읽었던 두란노 서원의 말씀 교육과 이 말씀을 따로 생각해서는 절대로 이해가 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같이 생각해야 되는 중요한 말씀인데, 여러분들 제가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질문해보고 싶습니다. 여기서 이 이적이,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죠. 바울의 몸에 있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가다가 병든 자에게 얹으니까 병든 자가 나았다는 것이에요. 에베소 지역이 막 변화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적을 일으키기 시작하는데 그 이적의 한 형태가 바울의 몸에 지셨던 막 수건과 앞치마들을 가져다가 사람들이 그것을 손만 대도 그것이 낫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이 말씀을 우리가 꼭 잘 읽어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면 이런 질문입니다. 이 이적이 바울 자신의 능력인 것인가? 라는 첫 번째 질문이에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 이러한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바울 자신의 능력인 것인지 아니면 이 년이라는 긴 시간의 말씀으로 훈련받은 그들이 소유하게 된 믿음의 능력인가? 라는 것이에요. 바울이 무슨 특별한 초능력이 있어서 그들을 고쳤나? 아니면 이 년 동안 바울에게 말씀 훈련을 받았던 사람들이 그 마음에 믿음이 생겨서 그 믿음으로 본인의 병이 낫기 시작했냐? 이 두 가지 질문을 꼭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이 이 모든 것을 자신의 능력이요 자신의 힘이라 기록했다면 결코 성경은 성경이 기록하거나 믿음의 사람으로, 성경은요 바울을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하거나 성인으로 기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이러한 생각이 있었다면 이십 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야 돼요. 뭐라고 기록합니까? 이십 절에 지금 말씀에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정말 바울 자신이 고쳤다고 생각하면 이 말씀을 뭐라고 기록해야 되냐면 이렇게 기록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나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사람을 고쳤다라고 기록해야 되는 장이에요. 십이 년 동안 피가 멎지 않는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그 병이 나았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그에게 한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내가 너를 고쳤구나. 참 멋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성경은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구나. 내 믿음이 아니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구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평안히 가라, 네 병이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축복하고 보내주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믿음이 기적을 만들어낸 것이에요. 우리가 가졌던 믿음이 우리의 몸을 새롭게 하는 기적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믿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바로 말씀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에요. 그 기적과 같은 이적들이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우리가 가진 믿음으로부터 시작하는데 그 믿음의 시작은 바로 말씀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에요. 바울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 사역을 시작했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가지게 되었던 사람들이 체험했던 이적인 것을 오늘 볼 때에 여러분들, 말씀에 뭐가 있다고 우리가 믿어야 됩니까? 힘이 있다라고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 말씀의 힘이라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믿음의 성장과 성숙은요, 이적과 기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내가 믿음이 정말 추천해지고 정말 뛰어나게 되는 것은, 아니 누가 봐도 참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고백되는 것은요, 이적을 체험하고 기적을 체험해서 그 믿음이 성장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믿음의 성장과 성숙은요, 오직 말씀에서부터, 말씀의 들음으로부터, 말씀을 공부하는 것부터, 말씀을 우리가 끊이지 않고 내 삶 속에서 중심에 두고자 하는 노력에서부터 그 믿음이 생겨나고요. 그 믿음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맡고 있는 여러 가지 병마와 여러 가지 아픔과 여러 가지 소망들이 그 믿음으로 인해서 헤쳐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주신 말씀을 읽고 곱씹고 생각하는 가운데 그 말씀의 삶으로, 그 말씀이 삶에 녹아지기 시작할 때에 비로소 그때에서 우리가 말씀의 힘을 느끼게 되고요. 그 말씀의 힘이 이적과 기적을 만들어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거 없이요, 그 말씀만 딱 띄어서 읽고 나니까요, 뭐 갑자기 무슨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진흙을 발라서 뭐 묻혔다고 진흙을 묻히질 않나, 수건을 가져다가 막 덮으질 않나. 글쎄요. 물론 하나님께서 수건 가운데 함께 하시면 되겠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좀 더 말씀 안에 들어와서 말씀에 대한 관심과 말씀에 대한 노력과 공부가 신앙인에게는 꼭 필요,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인생의 전부인 것을 고백하게 되는 믿음, 또 이 믿음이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이적들, 말씀과 함께 조화로 이루어갈 때 비로소 성도로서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로소 그때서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숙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인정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때, 전할 때 이천 년 전 바울을 통해서 이루셨던 그 놀라운 이적들, 치유의 사건들, 기적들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한번 붙들어 보세요. 말씀으로 살아보려고 한번 노력해 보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힘들지만 시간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압니다. 저만 해도요, 주일날 예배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가서 저녁 먹는 시간이 저는 제일 행복한 시간입니다. 그때만 생각이 좀 조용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월요일 땡 하잖아요. 그때부터 날마다 주일을 향해서 달려가죠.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십니까? 여러분은 이 예배 끝나고 나도 여러분들 마음 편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속으로 그럴 겁니다. 목사님, 그래도 하루 편한 날이라도 있겠네요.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민의 삶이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지만 시간 없지만 그 어려운 중에도 하고 있는 우리의 말씀 묵상, 이 훈련과 실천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뿌리 내리기 시작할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제는 피지 않으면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는 그러한 경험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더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저 같으면 이때쯤 아멘 한번 하겠는데요. 그죠? 아멘 여러분들? 네. 저는 아멘 안 한다고 전혀 실망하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그런데 가끔 여러분들이 아멘 해주면 힘은 납니다. 그래도 뭐 조금 하시는구나, 이 정도. 여러분들 이 치유와 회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 것이 뭐냐면요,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 때문에 일로 인해서 바울의 사역 가운데 일어나, 이, 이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어떠한 변화들이, 어떠한 말씀의 능력이 일어나기 시작하냐면요, 치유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에베소 지역의 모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오늘 한번 본문 말씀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십칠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변화돼가지고요, 변화된 모습들을 가지고 와서 막 간증하기 시작해요. 근데 간증하는 과정 중에서 정말 큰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존의 믿음의 사람들이, 사람들의 회개가 물, 회개의 물결이 넘쳐나기 시작하고 그와 그, 또 그, 그와 동시에 각종 잡신에 매여 있던 사람들이 그가 섬기던 모든 것을 불사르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자복하는 일이 일어나는데, 굳이 불태운 책값이 얼마더라, 오만이더라 라는 것을 성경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불태운 책값이 오만이더라, 이것을 기록한 이유는요, 그 당시의 변화가 얼마나 컸던가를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오만이라는 숫자는요, 어떠한 숫자냐면 당시 장정들이요, 장정 한 백삼십칠 명이 일 년 동안 벌어야만 되는 돈이었다고 합니다. 백삼십육 명의 일 년 연봉치를 한 번에 가져나와서 책을 불살라 태워버린 것이에요. 바로 이것이 말씀의 힘입니다. 말씀은요, 우리의 상상 이상의 것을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배 끝나고 우리 말씀 묵상 요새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가끔 하는 얘기 있죠. 요한, 요새 또, 또 그래요. 우리가 말씀 묵상 하겠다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도전일 수도 있어요. 요번 달 말씀 묵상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사실 정말 피하고 싶은 책 중에 하나죠, 여러분들 읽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나누다 보면 다들 목사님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 이런 얘기죠, 다. 사실 저도 읽다 보면 무슨 얘기인지 모르는 데가 있습니다. 그나마 여러분들 목사님과 모른, 아는 척하고 있는 것뿐이죠. 저도 모르는 게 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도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 말씀을 열고 한 절 한 절 곱씹어 읽어 내려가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부분까지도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거라고 성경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만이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큰 숫자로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냥 목사니까 말씀을 읽읍시다, 자꾸 귀찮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참뜻을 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을 성숙시켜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베풀고자 하는 이적과 기적의 자리로 여러분을 초대하는 하나님의 길입니다. 천국의 통로를 만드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너무 쉽게 접할 수 있는 말씀이라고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가치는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가치인 것을 믿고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시간의 일부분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열어주십시오. 열고 오늘도 그 말씀에 주시는 한 글자라도 내 마음에 담고 그 말씀대로 살아봐야 되겠다라는 다짐으로 이번 돌아오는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우신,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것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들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